님들 반갑고요. 오늘은 뭐다 라인전하는 구축 세모벤트 67 가져왔습니다. 아주 핫하지? 8tier 골탱 비페라보다 훨씬 좋은 전차야. 비교하기가 민망할 정도예요. 얘가 일단 왜 좋냐? 이유는 명확합니다. 일단 생긴 게 좀 더 예쁘고 내 취향은 얘가 더 예쁜 것 같아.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주포 자체가 좋아. 은탄관통 226, 이건 거의 비슷하니까 뭐 별말 안 할 거고, 골탄이 이제 관통이 300이란 말이야. 비페라는 딸랑 260대인데 고철탄이다 쳐도 280에서 285 정도거든? 성작으로 이제 계산하면. 근데 관통 감소도 꽤 있는 편이다 보니까 영 좋지가 않아. 탄속 빼고는 이 성작에 비해서 좋은 게 없는데, 문제는 비페라나 세모벤트나 둘 다 이제 멀리서 저격을 하는 거, 그런 전차가 아니고 근접전 하는 전차이기 때문에 어차피 탄속이 의미가 없어. 비페라가 이제 탄속이 1100 얼마 나올 건데 얘가 900 얼마야. 900 얼마라도 근접 라인전 한다면 별 문제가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일단 좋아. 그리고 또 뭐가 있어? 맞박이 50mm니까 성작에도 잘 안 뚫리고 국영우세도 안 통해. 상대가 뭐 이수케이, 뭐 16, 뭐지? 176, 아니 뭐 병투 이런 애들 아니면 뚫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152mm 쓰는 애들이 뭐가 있어? 10tier쯤 가야 있단 말이야. 뭐 705A라던가 60TP라던가 2684? 23? 24? 뭐 포시로? 다 10tier잖아. 아니면 9tier에서 비교하면 뭐 통곡이라던가. 동티어 내에서 이제 맞박을 뚫을 애가 아주 한정적이란 얘기지. 그렇다고 포탑 장갑이 약한 것도 아니고 비페라보다 더 튼튼할 거야. 포탑 자체도. 자체가 조금 얇은 게 흠인데, 그 대신 얘는 최고 속도가 35에다가 후진 속도가 16이야. 15인가? 비교가 안 돼. 비페라는 이제 후진이 10이니까 거의 기어가는데 이 친구는 상당히 빨라. 추중비? 그러니까 추중비 톤당 마력 자체도 상당히 높은 편이고, 전체적인 기동성이나 건핸들링, 명중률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완전히 상위 호환이에요. 하위 호환이 아닌 상위 호환이고, 아쉬운 게 있다면 탄간이 1초 길고 탄이 3발밖에 안 들어간다는 거지. 근데 탄이 3발밖에 안 들어가는 건 단점이 아닌 게 탄을 갈기가 편해. 그렇기 때문에 단점은 아닙니다.
일단 라인전을 하러 왔어요. 상대 팀 같은 경우는 이제 0라인 쪽이 별로 안 왔지. 지금 보이는 1, 2, 3라인에 꽤 많이 온 모습을 볼 수가 있지. 때려봅시다. 자주포가 쏴가지고 스턴 걸려서 못 쐈고, 후진이 빠르다 보니까 재배치하는 데 있어서 별 문제가 없지. 옆구리 때려주고 166이 hull down을 했지만 약점을 노리면 돼요. 당황할 필요 없어. 보다 이 중국 부스터 헤비는 엔진 덱이 굉장히 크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쏴버리면 그만이야. 그래서 저 전차들은 역티를 못해. 어깨 장갑이 이제 약점인 것도 있는데 위에 대놓고 튀어나와 있으니까 도탄 자체를 못해요. 거리가 가까울수록 맞추기 쉽고 뚫리기 쉬운 부위라 더더더 그렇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내가 하단을 안 보여주는 거. 그리고 SU-101이 성작을 쓴다면 조심해야지. 어디 쏴야 돼? 얘가 hull down하면 관통 220 가지고 뚫기는 어려워. 이것도 반반이고 여기 안 뚫리지만 여기 뒤에 보이는 이 둥근 관측장이 있거든. 거기가 수직으로 150이야. 그래서 뚫을 수가 있어. 약점이에요. 노려보십시오. 예, 자주포가 계속 날 쏘고 있지. 지금은 언덕을 쏴야 되는데 날 쏘고 있으니까 뭐 아무튼 난 손해가 아니야. 해치 닦고 프로젝토사 그냥 도망갑니다. 내가 탄을 갖다 맞아주는 동안 그냥 탄 넣어주면 되는데 그러질 않고 그냥 도망갔어. 이러면 이제 상대가 내가 장전인 걸 안다면 그냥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 안 뚫리죠? 어림도 없습니다. 약점이 아니지 거기는. 계속 뒤로 빼라고 하는데 뒤로 빼면 라인이 그냥 싹 밀려버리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아니야. 무시합니다 그냥. 자주포 계속 떨어지고 슈퍼버싱 안 뚫리니까 이제 고폭을 쓰고 있지. 약점 노려서 쐈는데 스턴 때문에 못 맞췄고. 자, 한 발 더 있죠? 확실하게 적을 잡아줄 필요가 있다 이것이. 근데 지금 SU-101이 성작을 쓰니까 그 성작탄 관통이 340이잖아? 조금 부담이 되겠는데. 네, 포탑을 쉽게 뚫을 수 있거든. 배치를 땄어. 459딜. 아주 좋은 딜량이지.
아예 딴 데 가버렸죠? 그럼 이제 뭐다, 이 둘이서 이걸 막아줘야 돼. 2대4의 싸움이 됐지. 다행인 거는 상대 피를 많이 깎아둬가지고 함부로 난입을 못한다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놨다는 거겠지. 스냅으로 때려봤지만 뭐 프레임도 빗나갔는데 스냅이 맞겠냐. 다시 모아서 마무리. 장전 그냥 굴립니다. 성장을 더 이상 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탄도 한 발 남았다. 그냥 철가오로 탄을 가 끼고 있는 중이야. 팅. 안 뚫리죠? 하단 아니면 안 뚫리지. 장전 다 돌았으니까 다시 쏠 준비를 합니다. 자, 슈퍼 또 떨어졌고 스턴 해제하고 하단을 보여주지 말아야 되니까 계속 각을 조정해 주는 거야. 정확히 한 대 먹였고, 자, 기다립니다. 어느새 도탄이 4층이 넘어갔지. 혼자 탄을 다 받아내면서 라인을 막았어요. 해치를 때리고 명중을 못했어. 슈퍼퍼시 각이 나왔다가 들어갔으니까 안 나올 거고. 다시 한번 역티 시도는 112 해치 뻥 명중하면서 420대 추가로 챙겨갔고, 이제 다시 장전 돌리면서 대기를 해야겠지. 장전을 할 때는 괜히 약점 같은 걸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상대가 있더라도 안 싸워주면 그만이야. 슈퍼버시 때리고. 왜 이걸 때렸냐고? P9짜리는 맛없어. ML1 엉덩이죠? 때려주고 들어가서 한 번 더 때려줍니다. 각을 맞춰서 뻥. 요래 해서 게임은 승리를 했다. 상대가 엄청 많이 몰려왔지만 이 패착이 뭐야? 일단 내가 탄이 빠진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들어오지 않았다. 이게 일단 상대팀 패착이고, 두 번째 1대1로 계속 싸워줬다는 거지.
SU100원이 싸우다가 피가 빠지니까 슈퍼퍼싱 다시 1대1로 교체해서 싸우고, 이런 식으로 싸우면 당연히 DPM이 좋고 저지력이 좋은 내가 유리하겠지? 이렇게 되면 안 되고 그냥 상대가 한꺼번에 쏟아져 왔어야 됐어. 프로제토가 이제 이쪽으로 돌았잖아? 그 시점에 이제 피가 조금 있는 애가 몸 대면서 밀고 들어왔으면 둘 다 터졌을 건데, 그러지 않고 맞기 싫다고 뒤에 있으니까 당연히 라인이 터졌겠죠. 400딜이 8탑에서 만만히 맞을 데미지는 아니지. 그리고 결정적인 패착은 이거야. 1라인에 너무 많이 왔어요. 890번을 먹어야 되는데 1라인에 쓸데없이 너무 많이 왔어. 이게 패착이야. 남팀이 이제 이기려면 언덕을 먹어야 돼. 여기를 먹고 싸워야 유리한데 그냥 내줬잖아. 내줘가지고 여기 온 세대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터졌을 거야 이거. 자주포는 그 와중에 나 쏘고 있고 여기를 쏴줘갖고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안 쏘고 있죠 이걸 또? 이러면 그냥 밀리는 거지 뭐. 언덕을 뺏기면 가뜩이나 남팀이 유리해지는데 그걸 다시 뺏으려고 노력한 아군 도와주지도 않고 지금 날 그냥 열심히 때리고 있으니까 게임 진행이 되겠습니까 이게? 당연히 안 되지. 이렇게 해서 4864딜, 4900딜 정도를 했고 도탄도 4600. 어제 200이랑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 딜량이나 뭐 도탄들이 반토막이긴 한데 어쨌든 딜량이랑 도탄이 비슷비슷한 시점이고, 라인을 불리한 라인을 갖다 이제 막아냈다는 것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비슷한 판이라고 생각해. 차이점이 있다면 어부의 항구판은 적사선이 존나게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더 위험했지만, 이 툰드라 헤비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사선이 많아봐야 두 개이기 때문에 별로 위험하지 않았죠. 자주포 맞은 건 별개로 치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끝입니다. 결론, 남팀은 언덕을 먹어라. 이게 오늘의 결론이다. 그럼 여기까지. 바이.